그 성장의 원동력이 무엇인지 답변 부탁드립니다.
네, 질문 감사합니다. 야, 어느덧 그렇게 됐어요. 그죠?
맞습니다.
유닛으로는 뭐 아직 병아리지만 <laughs>
그죠, 그죠.
맞습니다.
예, 그래도 정말 꾸준히 이렇게 사랑을 받아왔는데요. 그 원동력 정말 어디에 있을까요?
성장의 원동력은 진짜 아무래도 팬분들이지 않을까, 네, 저희 팬분들 아로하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진짜로 무조건적인 무한한 사랑을 주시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저희 음악하고 저희 무대하는 걸 즐길 뿐인데 또 그 모습을 보고 좋아해 주시는 그 자체로 좀 원동력이 되고 힘이 되지 않을까. 그리고 곁에 있는 멤버들도 네, 당연히 활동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정말 100만 점짜리 답변이었어요. 아우, 우리 문빈 씨 좋았습니다.
네.
예. 우리 산하 씨도 혹시 하실 말씀 있을까요?
저도 빈 형이랑 같은 생각인데, 네, 로하 팬분들을 보고 네, 원동력을 얻는 것 같아요. 항상 힘들 때나 이번에 작곡 작사한 노래도 그렇고 좀 팬분들한테 하고 싶은 좀 깊이 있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네, 그렇게 메시지를 줬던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맞습니다. 또 막내로서 아무래도 이렇게 형들보다 좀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될 때도 있었을 것 같은데 보다 나은 모습을 위해서 어떻게 노력을 해왔는지도 또 궁금해 주셨거든요. 어떨까요, 산하 씨?
일단 자연스러운 그냥 모습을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요. 팬분들도 그걸 많이 좋아해 주셨고 그냥 제가 어렸을 때부터 데뷔를 해서 그런 어린 모습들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큰 과정을 좋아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.
아, 맞습니다.